안녕하세요, 노가다로포르쉐입니다. 오늘은 카메라 렌즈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처음 작년에 카메라를 구매했었는데 이제 캐논의 이오스 알 팔이라는 풀프레임 미러리스 카메라를 구매했었습니다. 그걸 이제 구매하면서 처음으로 이제 구매했던 렌즈인 이 알에프 삼십오 에프 일 점 팔, 이거 보이시죠? 알에프 삼십오 에프 일 점 팔 마이크로 아이에스 에스티엠 렌즈를 이제 카메라를 구매하면서 처음으로 같이 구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 렌즈를 이제 팔게 돼서 팔기 전에 리뷰 영상을 찍는 건데, 이제 제가 이 렌즈를 구매했던 이제 이유와 팔게 되는 이유, 그리고 장단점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제 본품은 짜잔, 여기 있고요. 이제 알에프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입니다. 일단 여기 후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싸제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제이제이씨에서 나온 이 싸제 후드를 따로 장착을 했는데, 정품 후드가 따로 나오지 않아서 요 녀석으로 장착을 하고 다니고 있고, 정품 후드랑 뭐 거의 흡사하긴 한데 좀 장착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요 렌즈를 처음 구매하게 된 이유는 일단은 풀프레임 미러리스인 이오스 알 팔이 손떨림 방지 기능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풀프레임 카메라를 처음 사는데 카메라의 가격이 어... 그렇게 저렴하진 않아요. 거의 한 백오십만 원 돈인데 돈을 또 많이 들이기에는 처음부터 좀 너무 부담스러워서 좀 이제 가성비 좋은 렌즈를 좀 찾아보다가 요 알에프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가 가격 대비 성능이 굉장히 우수하더라고요. 일단 요 친구는 여기 아까 보셨던 것처럼 삼십오 밀리미터에 에프 일 점 팔 낮은 조리개 값으로, 이게 그리고 마이크로 이제 접사 기능도 가능하고 아이에스 손떨림 방지, 요 에스티엠은 이제 모터 이름인데 좀 쉽게 말하면은 이제 좋은 모터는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이 에스티엠이란 모터가 들어간다 라는 걸 이제 표시해 주는 거고, 네, 어쨌든 요 렌즈를 그래서 구매하게 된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저렴하다, 그리고 가볍다, 작고 가볍다. 이 렌즈를 구매했던 이유는 일단 삼십오 밀리미터라는 화각에 그리고 또 단렌즈라서 어느 정도 이제 화질을 보장해 줄 것 같았고 가격도 저렴해서 일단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 제가 한 일 년 정도 써보면서 느낀 장단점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요약을 하자면, 일단 장점은 보시는 것처럼은 되게 작아요. 되게 작아서 가볍습니다. 가벼운 편에 속해요. 원래 이제 카메라 본체랑 뭐 렌즈랑 막 결합해서 들고 다니면 막 일 킬로그램도 넘고 그런데, 요 녀석은 제가 이오스 알 팔이랑 결합했을 때 일 킬로그램가 넘지를 않아요. 그래서 요 렌즈 자체도 굉장히 가볍고, 그리고 손떨림 방지 기능이 있어서 어느 정도 제가 좀 이제 움직이면서 촬영을 할 때 이제 흔들림을 잡아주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좋은 결과물을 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 기능이 들어있어서 음식 사진이나 뭐 꽃 사진처럼 이제 가까이서 이렇게 촬영해야 될 때 이제 어느 정도의 접사 기능을 이제 막 엄청난 접사 기능을 가진 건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접사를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여러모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렌즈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구매하게 되었던 것 같고요. 이 렌즈가 진짜 가격 대비 성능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데 이제 단점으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에스티엠 모터가 들어갔다고 했었잖아요. 그 에스티엠 모터 때문에 이제 초점을 잡을 때 소음 같은 게 찡찡찡 하는 좀 그 좀 안 좋은, 좀 기분 나쁜, 엄청 시끄럽지도, 아, 엄청 또 시끄러운 건 아닌데 좀 신경 쓰입니다. 그리고 좀 안 좋은 소리가 나고, 그리고 또 초점을 잡는데 속도가 좀 요즘에 나온 렌즈에 비해서 굉장히 좀 느려요, 상대적으로. 막 엄청 느린 건 아닌데, 막 사용 못 하겠다는 아닌데 좀 이제 비싼 렌즈 대비 좀 에이에프 속도가 조금 느리다가 있고, 화질이 막 준수한데 이제 좀 고가의 렌즈들에 비하면, 이제 L렌즈라고 하죠. 캐논에서 나오는 이제 고가 렌즈들에 비하면 막 드라마틱한 막 화질을 보여주진 않아요. 자, 그럼에도 가볍고 이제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다는 점에서 좀 이제 가성비 이제 첫 입문용 렌즈로는 아주 훌륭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렌즈를 처음 이제 카메라를 살 때 구매해가지고 쓰다가 팔게 되는 이유는 더 고가의 렌즈에 대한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이 렌즈로 사진을 촬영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성비 좋은 렌즈로도 좋은 사진 결과물들이 나오는데 더 고가의 렌즈, 뭐 이백만 원이 넘어가는 그런 렌즈들을 쓰면은 또 얼마나 또 더 드라마틱한 결과물과 또 멋진 사진들을 남길 수 있을까. 호기심과 또 욕심 때문에 지금은 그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요 오십 밀리미터짜리 브이씨엠 모터가 달린 이 빨간 링 보이시죠? 요 렌즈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 그래서 이제 렌즈가 이제 화각은 다른데 그래도 좀 어차피 쓰는 렌즈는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요게 좀 제가 이제 새로 구매한 렌즈랑 좀 포지션이 겹칠 것 같아서 요 녀석은 이제 방출을 하고 또 다른 새로운 렌즈를 구매하기 위해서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요 렌즈는 입문용으로는 진짜 너무 훌륭한 렌즈고요. 가격대가 이제 처음 이제 카메라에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래도 조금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 그리고 이왕 카메라를 샀으면은 좀 어떤 그 결과물이 좀 핸드폰 카메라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드라마틱하게 나와야 되잖아요. 요 녀석은 그거를 이제 충족시켜주는 그런 렌즈이기 때문에 캐논 풀프레임 카메라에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필히 추천드리는 렌즈고요.
저는 입문용으로 줌 렌즈보다는 단렌즈가 더 이제 나의 사진 실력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된다고 좀 많이 느끼거든요. 왜냐면 줌 렌즈는 그냥 딸깍딸깍 해가지고 이제 초점을 맞추면 되지만, 단렌즈는 내가 걸어가서 그 피사체와 이제 간격을 조절해야 되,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모로 사진의 재미와 실력을 늘리는데 또 많은 도움도 되고, 그리고 조리개 값이 낮아서 좀 이제 아웃 포커싱 되는 그런 막 이렇게 좀 그런 요런, 요렇게 뒤에 뒷배경에 날아가는 요런, 요런 느낌의 좀 멋진 사진들도 또 남길 수 있기 때문에 줌 렌즈보다는 이제 좀 단렌즈로 좀 입문을 추천을 드리고, 어쨌든 처음 카메라 입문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캐논 렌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요 렌즈는 캐논 풀프레임 미러리스 카메라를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첫 번째로 이제 사용해야 되는 그런 좀 입문 단계를 꼭 거쳐야 되는 그런 렌즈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렌즈를 어떤 걸 구매해야 될지 모르시겠다면은 요 렌즈 한번 사용해 보시고, 이제 또 카메라 생활이 너무 즐겁고 또 재밌다면은 요 렌즈를 넘어가서 또 다른 여러 렌즈들을 경험해 보시면서 또 좋은 사진 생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희 노가다로 포르쉐였고요. 다음번에는 또 사진이랑 뭐 카메라 관련 리뷰도 좀 한 번 더 해볼 예정이라서 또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 같습니다. 요거 영상 끝나고 나서 제가 이 알에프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로 찍은 촬영 결과물들을 사진을 올려놓을 테니까 또 이제 카메라 구매나 렌즈 구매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나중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